어, 이번 주까지 도정과 관련된 업무 보고를 현재 인수위원들이 받고 계십니다. 어, 자세한 내용들 앞으로 수시로 여러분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제가 여러분을 찾아뵌 것은 미리 공지해드린 대로 어, 김관영 전북도지사 당선인께서 추진하실 주요 공약들 가운데 가장 핵심 공약 세 개와 관련된 티에프팀 구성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지사직 인수위원회 대변인을 맡고 있는 이정헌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전북도지사직 인수위원회 대변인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 당선인은 전라북도 도지사직 인수위원회 산하의 핵심 공약 실행을 위한 세 개의 티에프를 구성했습니다. 먼저 혁신경제 민생회복지원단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장은 성도경 비나텍 대표입니다. 간사는 이현웅 경제통상진흥원장입니다. 그리고 여덟 분의 위원을 모셨습니다. 임동우 이노비즈 회장, 유도형 전 여성경제인 협회장, 전한균 전북 소상공인 회장, 정인수 전 키스트 호남지원장, 김순원 전 전주 상공회의소 사무처장, 김남훈 전북대 교수, 최인규 전북노동복지센터 이사장, 최병희 케이아이씨티 창업 멘토링 센터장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혁신경제 민생회복지원단은 김관영 당선인이 최우선 과제로 내세우고 있는 전북경제 살리기와 민생회복 방안을 구체적으로 마련할 예정입니다. 김 당선인은 선거운동 과정에서 전북도민의 먹고 사는 문제 해결과 민생회복을 최우선의 가치로 내걸고 노력하는 도지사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북도민들께서 땀 흘려 일하고 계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전북경제 살리기와 민생회복 방안을 찾는 데 집중하겠다고 수차례 약속한 바 있습니다. 김 당선인은 이를 실천에 옮기기 위해서 인수위 단계에서 세부 실행 계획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도정혁신단입니다. 단장으로 두재균 전 전북대 총장을 모셨습니다. 간사는 김연근 전 전북도의원이 맡아주시겠습니다. 다섯 명의 위원을 모셨습니다. 송화섭 전 중앙대 교수, 김길수 전북대 교수, 이동기 원광대 교수, 김경주 전주 비전대 교수, 김동봉 전 경찰서장입니다. 김 당선인은 선거운동 과정에서 약속한 도정혁신의 큰 방향을 수립하고 실행 계획을 이분들과 함께 논의하고, 어, 연구한 뒤에 내놓을 예정입니다.
김 당선인은 당선 인사에서 우리 도민 여러분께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땀 흘리며 일하고 계신 삶의 현장에서 새로운 전북 도정을 펼쳐나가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책상에 앉아서 권력을 행사하는 도정의 시대는 지났고 도민의 곁에서 아들처럼 친구처럼 때로는 부모처럼 대화하고 소통하는 새로운 도정의 시대를 열어나가겠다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김 당선인은 도정 운영의 방향과 관련해 민생 우선의 도정을 펼치겠다. 현장 우선의 도정에서 답을 찾겠다. 그리고 실사구시를 실천하는 실용정치, 도민과 함께하는 생활정치로 도정 운영의 근본적 패러다임을 바꿔나갈 것이라고 여러 차례 말한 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생명산업지원단입니다. 단장은 나승용 전 농촌진흥청장이 맡아주기로 했습니다. 간사는 김윤태 미래농업전략연구원장입니다. 다섯 명의 위원 모셨습니다. 최한국 전북 사에이치 회장, 송미령 여성농업유통사업가, 이상철 농업인단체 대표, 김현곤 전 국회의원 보좌관, 장은아 전 부안군 의원이 위원으로 참여하시겠습니다. 농생명산업지원단은 김 당선인의 핵심 공약인 농생명산업 육성과 관련한 로드맵을 마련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김 당선인은 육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전북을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우리 전북은 앞으로 농생명산업의 세계적 메카로 도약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당선인은 전북은 그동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곡창지대로서 농업의 생산기지 역할을 담당했으며 이를 기반으로 익산의 국가식품클러스터, 혁신도시의 알앤디 기반 등을 활용하고 육성해서 전북을 세계적인 농생명 산업의 메카로 키우겠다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전라북도 도지사직 인수위원회 산하의 핵심 공약 실행을 위한 세계 티에프 구성을 통해서 민선 팔 기 전북 도정이 성공적으로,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대변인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공식 브리핑 내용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고요. 혹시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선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해 주시면 답할게요.
지금 아직 구체적인 안들이 나온 건 아니잖아요.
네,
전체적인 이제 팀 구성을 이렇게 했다.
맞습니다.
그리고 개요는 이 정도다.
그렇습니다. 뭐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어, 훌륭한 분들을 추천받았고 그분들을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어, 구성이 됐으니까 어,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활동을 시작할 계획이십니다. 당선인께서 참여하는 회의를 여러 차례 갖게 될 거고요. 어, 다양한 전문가들도 모실 겁니다. 이번 티에프팀에 참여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도 저희가 또 찾아뵙고 고견을 들을 부분들이 있으면 뭐 당연히 언제든 찾아뵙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당선인께서도 그렇게 어, 민생행정 또 현장에 답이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 그분들 찾아뵐 겁니다. 꼭 뭐 전문가가 아니어도 이와 관련돼서 다양한 의견을 주시는 도민들이 계신다면 어, 저희가 어, 여러 또, 어, 채널을 통해서 각 분야의 저희 인수위원회 관계자분들께서 만나실 겁니다. 네.
현 송하진 지사님도 음성명에 대한 송하진 지사님 음성명에 대한 걸 많이 강조하셨거든요.
네. 네. 네.
김관영 당선인은 뭐 차별성이 있는 건가요? 또 어떤 포인트가 강조점이 있는 그 차별성이 가지고.
네. 지금 티에프가 구성이 된 단계이기 때문에 어, 이러이러한 분야가 아마 분명히 다를 겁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송하진 지사님께서 도정을 이어가고 계시잖아요. 이달 말까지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차별성을 지금 강조할 수는 없고요. 저희가 좀 더, 어, 한두 차례 정도 회의를 통해서 어떤 방향이 좀 정해지면 그때, 어, 지금 기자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도, 어, 일정 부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도정혁신단은 구체적으로 뭘 하나요? 그러니까 나머지 두 개 분야는 그래도 좀 읽어보면 알 것 같은데 좀 모호하게 적혀 있어가지고요.
네. 네. 어, 도정 혁신이라고 한다면, 어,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어, 현장 행정을 펼 수 있는, 어, 방향으로 도정을 바꿔나가겠다는, 어, 구상이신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어, 어떻게 할 것인지 조직이, 어, 변화될 필요가 있다고 된다면 뭐 조직의 변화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실 거고요. 아니면 또 조직과 상관없이 어떤 실제로, 어, 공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공무원들께서, 어, 일을 하시는 과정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라든지, 어, 장애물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어려움과 장애물들을 해결하는 그런 작업들도 진행하실 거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주요 골자는 조직 개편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 같은데.
조직 개편과 관련돼서 어떤 일들이 진행될 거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고, 지금 말씀하시니까 아마 그런 분야들도 그런 작업들도, 어, 검토 대상으로 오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직 뭐 그 조직 개편을 하겠다 뭐 이런 단계는 아닙니다. 질문을 주셔서 제가 대변인의 생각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 정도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사 의사결정 과정은 이 티에프가 하부로 들어가는 건가요?
네.
아니면 수평적인 건가요? 인수위하고?
수평적인 경-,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평적인, 어, 논의를 진행할 거고요. 조직 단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수위원회 산하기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인수위에도 도정혁신을 담당하는 부서가 따로 있고 분과가 따로 있고 여기 도정혁신단 있으면 내부에서 의견 충돌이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조절이 되나요?
네. 네. 네네. 네. 어, 다들 지금 그, 어, 단장이 있고 간사가 있고 또 인수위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분과장이 있고 간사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유기적으로 협의를 진행하면 그런 뭐 충돌이라든지, 어, 갈등 같은 건 없을 것 같습니다.
행정분과가 따로 있는데 굳이 도정혁신단을 따로 만든 이유가 있어요.
네.
그 안에서 충분히 기동님 분과 안에서 논의가 가능한데 거기하고 한 가지 더 도정혁신을 한다면 적어도 행정이나 이런 걸 아는 분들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인수위원들 명단 보면 이런 행정 쪽에 전혀 경험이 없는 사람이 대부분이잖아요.
네. 어, 네. 네. 어, 말씀하신 내용과 관련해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어, 기자님들께서도 그동안에 여러 차례 네.
이게 이제 제가 묻는 질문은 옥상옥이 될 것 같아서 이분은 문제.
네. 어, 현장의 목소리를 더 들으려고 하는 거라고, 어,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늘 발표된 그 인선의 내용들을 보면 직접 현장에서 오랜 기간 활동하신 분들이잖아요. 그 분야에서. 네, 그래서 그 현장의 목소리를 좀 더 체계적으로 듣고 싶은 게 당선인의 생각이고 그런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인수위에 파견된 공무원이 몇 명인가요?
그 수-, 정확한 숫자는
저희 파악해서 알려.
네, 네. 저희가 파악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저 이제 인수위 같은 경우는 당선인 직접 오셔가지고 이제 위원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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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 뽑았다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렇게 티에프에 계신 분들은 좀 이렇게 어떤 분들을 뽑으시고 어떤 기준으로 뽑으신 건지.
음, 티에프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도 당선인께서, 어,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채널을 통해 추천을 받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어, 검증 작업도 진행이 됐고 또 저희가 모시고 싶어도 그분들께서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지, 어, 모르기 때문에 그런 확인 절차들, 어, 그리고 함께 논의를 하셔서 결정을 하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떤 분들이 이 티에프 위원 선정 과정에 참여했는지 그걸 밝힐 수 있는, 어, 상황은 아닙니다.
아, 제 말은 이제 그 뜻이 아니라 이 분들이 이제 어떤 기준으로 이분들을 좀 선정하셨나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검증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이 분들이 뭐 갖고 있는 뭐 전문가라든지 뭔지 약간 좀 보면은 뭐 어떤 거에 초점을 맞춰서 이 분들을 선정하신 건가 싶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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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현장 도정을 펼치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그렇다면 현장의, 어, 상황을 제일 잘 파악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일까? 어, 그런 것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았고 현장의 내용들을, 어, 아, 잘 알고 있는 분들을, 어, 많이 추천을 받으신 겁니다.
네. 그리고 어, 오늘 제가 이렇게 기회가 됐으니까 어, 당선인의 오늘과 내일의 서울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좀 간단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선인께서는 오늘과 내일 서울에서 활동을 하시는데요. 오늘 점심은 고건 전 국무총리 그리고 강현욱 전 전라북도 지사와 함께 하실 겁니다. 전북의 어르신으로서 어, 민선 팔 기 전북 도정을 어떻게 꾸려갈 것인지, 어떻게 시작하고 어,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견을 많이 들으시기 위해서 오늘 점심 때 어, 식사를 함께 하실 겁니다. 그리고 어, 대기업 계열사 다섯 개 유치 활동도 열심히 진행이 되고 있고, 이건 때가 되면 저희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구체적인 진행 상황들을 말이죠. 일단 오늘과 내일 서울에서는 음, 한 가지 중요한 업무가 주요 연구소 유치와 관련해서 어, 활동을 좀 하실 계획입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들은 저희가 진행이 되는 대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하나 오늘 공식적으로 여러분을 뵙게 돼서 말씀을 좀 드리면, 그동안에 저희 인수위원회 브리핑이라든지 보도자료, 또 아니면 당선인께서 기자회견을 하는 장소와 관련해서 어, 다양한 의견들을 저희한테 주셨습니다. 어, 전북도청에서 브리핑을 하거나 어, 당선인께서 기자회견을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아니면 어, 전북도의회에서 어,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고 브리핑하는 것이 맞는 것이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논의가 있었는데 저희가 지금 어, 인수위 차원에서 계속 논의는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제가 대변인으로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렇습니다. 대통령 당선인이 있는데 어, 현직 대통령이 근무를 하고 있는 청와대를 찾아가서 거기에서 브리핑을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당선인 인수위원회 대변인이 어, 청와대에 가서 기자회견을 할 수 없는 것이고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도지사 당선인이 전북도청 기자실에 가서 어, 기자회견을 하는 것은 어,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어, 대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원칙적으로는 사실 인수위원회 저희 사무실을 꾸렸으니까 인수위원회 여러분을 모시고 어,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 맞는데, 어, 아시다시피 인수위원회 사무실이 여기서 꽤 떨어져 있어서 기자님들이 오가시는데 불편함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불가피하게, 아, 선거가 끝났습니다만 도의회 브리핑룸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 기자님들께서 의견이 좀 모아지셔서 어, 그렇다면 인수위원회 사무실에서 브리핑을 했으면 좋겠다. 거기 인수위원회에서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 것이, 어, 것인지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한번 일정을 잡아서 어, 인수위원회 한번 모시고 또 인수위원회 활동하는 모습들도 보실 수 있도록 어, 그런 기회를 한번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오늘 이제 티에프 이것과 별개로 이제 우리 이정헌 대변인과 관련된 이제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이제 내년 재보궐선거가 지금 예정이 돼 있잖아요. 어, 전주을에서 출마 어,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대변인직 지금 수행하시는 것도 이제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염두하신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 기자들끼리 많이 하거든요.
네. 음, 저는 전라북도 지사직 인수위원회 대변인의 자격으로 현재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 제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어, 다만 저는 전라북도와 전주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으면 어, 뭐든지 할 생각입니다. 어, 제가 할 수 있는 역할과 기회가 주어진다면 마다하지 않을 것이고요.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일을 하려고 하고요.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인수위 대변인을 맡아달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제가 기쁜 마음으로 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전라북도 어, 지사직 인수위원회 대변인 역할을 다 마무리하고 나면 저의 뭐 정치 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때 가서 기자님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죠? 부탁드립니다. 네.
혹시 저 티에프를 따로 꾸린, 뭐 사실 그때 당선인께서 말씀도 하시긴 하셨지만 따로 꾸린 이유가 뭔지 좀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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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위원회가 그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 규모가 정해져 있잖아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을 모시고 싶었고 다양한 분야의 분들을 모셔서 어, 인수위원회 어, 저희 논의 과정에 어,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그런데 어, 인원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 아마 여러분께서도 생각하셨었고 언론에서도 지적을 해주셨듯이 뭐 일부 빠진 분야들이 좀 있잖아요. 어, 그리고 실무에서 어, 인수위와 관련된 얘기들을 하고 싶은데 어, 참여할 수 있는 채널이 없다라는 얘기들도 저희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인수위원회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이 티에프팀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어, 그분들을 어, 이 세계 티에프팀에 참여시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이수진입니다.
네.
이번 주 수요일에도 기자회견 일정이 잡혀 있던데 인수위가 지금 업무 보고도 받고 있으시고 중간중간 어떻게 일이 진행되는지 기자들과 좀 소통하시는 일정들 혹시 어떻게 정리 되어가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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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는 최대한 어, 자주 소통하고 싶고요. 또 인수위원회가 어떻게 현재 활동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이해를 해주셔야 할 부분이 어, 인수위원회가 지금 어, 전북도청으로부터 어, 업무 보고를 받고 있는데 그 업무 보고를 받고 저희가 또 논의하는 그런 내용들을 즉각 즉각 어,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어, 상황이나 단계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자주 뭐 하루에도 두 차례 정도씩은 저는 브리핑을 하고 싶고 여러분을 뵙고 싶어서 그런 마음으로, 어, 이 자리를 맡았는데, 어, 자주 그렇게 뵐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일단 이번 주까지는 업무 보고를 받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마 토요, 이번 수요일에도, 어, 저희가 기자회견을 잡은 건, 어, 지난 목요일에 시작했으니까 일주일이 지났잖아요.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서 여러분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저희가 공개할 수 있는 내용들을 추려서 최대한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수요일로 잡았고, 어떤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현재, 어, 준비하고 논의하고 있으니까 수요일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내용들이 좀 진전된 게 있으면 내일 오후에 저희가 보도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세 가지 분야를 선택하신 이유는 있으신가요?
네.
뭐 대변인이 뭐 경쟁 때도 늘 얘기하셨던 건데.
네. 네. 핵심 공약이죠. 어, 경제, 무엇보다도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일성으로 강조를 하지 않으셨습니까? 바로 경제 분야입니다. 그리고 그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고 민생 행정을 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부분은 바로, 어, 도정의, 어, 혁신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먹고 사는 문제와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일할 것인지, 민선 팔 기 전라북도가 어, 어떤 형태로 어떤 조직을 가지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도정혁신 티에프를 구성을 했고요. 농생명 산업은 뭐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전라북도의 대표 산업으로서 우리의 먹을거리로서 현재와 미래의 먹거리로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말씀을 듣고 구체적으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실행 계획들을 수립하려고 합니다. 네. 세 가지 핵심 공약이고 뭐 이것만 중요해서 티에프를 구성하고 다른 분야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티에프가 없는 것은 결코 아니고요. 어, 인수위원회 다섯 개 분과에서 현재 열심히 논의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더 이상 질문 없으면 오늘 이 정도에서 인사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요일에 저희가 잘 준비해서 또 여러분이 궁금하시는 내용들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전에라도 이러이러한 부분이 좀 궁금하다, 수요일에, 어, 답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 있으면, 어, 저나 우리 임특보 어, 통해서, 어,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자료를 준비할 수 있으면 최대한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상으로 대변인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